매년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뭘 만드실 건가요?
뭐 조회수 보고요.
작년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만든 거 조회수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.
그리고 저희가 싸워가지고 안 싸웠으면 조회수 잘 나왔을걸요.
아닐걸요?
응.
크리스마스 때 어, 좋은 추억 같은 게 있으신가요?
좋은 추억
네.
없는데요? 있으세요?
제가 예전에 남연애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 크리스마스를 제일 싫어했답니다.
아, 여전히 <laughs> 싫으신가요?
아니 근데 너랑 제대로 보내는 크리스마스 어, 어디
아, 물티슈 좀요. 너무 찝찝해서 안 되겠어요.
지 얘기하는데 가는 너랑 크리스마스 제대로 처음 보내는 거예요.